야, 내항에 전갱이 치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아, 이제 밧줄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돌아다니는 애들이 보이죠. 저기 보면 대충 사이즈가 10cm 내외? 저런 사이즈는 그냥 새우 미끼에 그냥 들락만 해도 잘 나올 것 같아요. 애기들 데리고 와서 꼬맹이들하고 같이 이거 잡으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기회 되시면 두호방파제 내항에서 아이들과 함께 새우 꼽아서 전갱이를 잡는 손맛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전갱이 새끼 진짜 많다. 보글보글하네. 여기 왜 다 모여있지?